부캐가 도움이 되는 게 뭐냐면 제가 지금 이거 키우고 있으니까 한번 좀 말씀드릴게요. 자, 부캐 키우면 좋은 이유. 일단 여기서 주의사항, 본캐랑 생활도 힘들면 키우지 마세요. 키우지 마. 이거 하다 접힐 수도 있어. 이것까지 하다가 접힐 수도 있고, 어, 본캐만 해도 힘들어. 그러면은 그냥 본캐만 하시면 되고. 아, 일 번. 저는 제일 중요한 게 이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저는 이게 제일 중요한 것 같습니다. 뭐 다른 거 뭐 자원 뭐 이거 떠나서 본캐로 지금 다 해볼 수가 없으니까, 아 요거는 본캐 말고 이거는 고민 한번 궁금하긴 한데 맛볼 수가 있다. 요게 제일 좋은 것 같고, 석궁인데 궁수로 바꾸려 준비 중. 석궁 궁수 괜찮은 것 같아. 자, 그리고 이 번 마을 엔피씨가 파는 구하기 힘든 재료들 캐릭별로 구매, 즉 부캐 만들어 놓으면 재료 수급 쉽게 함. 생활재료, 그죠? 요게 사실상 이게 메인 이유지, 그죠? 이게 중요하고, 그리고 길드 가입 조건은 지금 열두 시간 미적컷이고요. 레벨은 그때 렙제가 삼십에 몇, 전투력 사천이었나요? 근데 지금 더 높여야 될 것 같긴 한데 일단 열심히 하시면 됩니다. 매일 출석해야 되고. 그리고 중요한 거, 은화, 은동전이 별도임. 그래서 본캐 던전 다 돌고 심심하면 부캐로 던전 돌 수 있음. 요거 중요하죠? 그치? 에픽인데 렙 낮은 장비템을 육십 렙에 옮기고 싶은데 일반 육십 제 템에 옮겨도 되려나? 보통 그렇게 하는 게 제일 이상적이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내가 에픽, 내가 전설 예를 들어 뭐 에픽이야. 근데 유니크에, 그치? 유니크템에다가 덮어씌우면 사실 그 유니크는 분해해서 합성할 수 있는 재료인데 없어지는 거잖아요. 오히려 일반템에다가 보통 하는 게 제일 좋죠. 삼 소켓. 음. 재료 수급한 거 공유요? 안 돼요. 재료 수급은, 재료는, 자, 재료는 창고로 못 옮김. But 생활이, 생활 레벨이 공유. 그 다음에 아래에서 써놔야겠다. 생활 레벨 공유고요. 이거 중요합니다. 이거는 생활 레벨 공유고, 그 부캐로 제작 돌려놓잖아? 저기 설비, 제작 설비도 공유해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 내가 부캐로 생가죽을 얻었어. 그 생가죽, 여기도 이것도 생가죽이네요. 부캐로 요 상점 여기 가가지고 생가죽을 샀어. 그러면 제작 설비에다 넣어놓고 본캐로 받으면 돼요. 어, 어떻게 말씀해 주셨죠? 요게 이제 꿀팁이죠, 그죠? 음. 아, 목재 감, 아, 그런 거는 되는구나. 아, 그치, 그치. 그니까 그 원자재, 아, 전문 용어. 아, 원자재는 공유가 안 돼. 안 됨. 일 차 가공하면 가공한 건 공유됨. 이렇게 보시면 돼요. 원자재, 그냥 통나무, 어? 이런 건 안 돼. 근데 예를 들어 내가 그거를 뭐 상급 목재로 만들었어. 그건 공유가 되는 거야. 그런 거죠. 이 차 가공인가요? 어쨌든 이게 제일 개꿀이야. 여러분 진짜 제일 중요한 건 뭐냐면 가죽이 채집이 안 돼요. 나는 가죽이 채집이 되는 줄 알았는데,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저기 뭐 멧돼지 잡거나 뭐 이러면은 채집 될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야. 가죽은 그냥 던전 보상이나 뭐 이런 데서만 얻고 여기 상점에서 얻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티르코네일 말콤한테는 골드 가져가면 바꿀 수가 있고요. 이게 제일 쉽죠? 두갈드에 있는 트레이시는 두갈드가 맞아요? 두갈드라는 게 있었어? 아까 두갈드라고 하긴 했는데 두갈드가 어디 있었어? 아, 두갈드 맞네요. 두갈드. 왜 낯설지 이름이? 두갈드에 있는 트레이시는 통나무로 가져가면은 가죽으로 바꿔주고요. 던바튼에 있는 네리스는 동광석 가져가면 바꿔준대요. 그래서 요게 제일 꿀인 것 같습니다. 부캐는 무과금일 때 말없이 다녀야 되지 않나요? 아, 말 줘요. 전직한 건가요? 그럼 말 줍니다. 여기에서 아이템 창 잘 보시면은 거기 있어요. 여기 탈 것인가? 저도 처음에 걸어다니다가 왜 안 주지 했는데 줍니다. 기본 말 줘요. 기본 말. 하루 아닌가요? 아, 이게 지금 아홉 시간 남았으니까 주간인가? 어쨌든 주간이면 더 중요하지, 그죠? 더 중요하죠. 음, 그래서 요거 때문에 키우는 게 좋고, 근데 좀 빡센 것 같아 나도 지금 보니까. 근데 던전 다 돌고 나면 사실 그냥 나머지 캐릭으로 생활하면 되니까 요게 대표적인 부캐를 키우면 좋은 이유가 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하신 생활 있죠. 생활 스킬 전체 공유됩니다. 그죠? 이거는 다 공유가 돼요. 개꿀이죠? 제일 중요한 걸 빼먹으셨네요. 데카를 벌 수 있습니다. 데카요? 어디서? 아! 이런 보상으로 나오는 거? 어, 그러네. 어, 판타지 라이프 공유됩니다. 자, 데카 벌 수 있다. 퀘스트로 데카 벌 수 있다. 판타지 라이프 공유됨. 판타지 라이프 미션 공유이기 때문에 부캐로 던전 돌아서 깨도 됨. 요런 것들. 예를 들어 이제 부, 본캐는 사냥터 클리어 이제 할 거 좀 애매하잖아. 그러면은 부캐로 이런 것들 깨면 돼요. 어, 스샷 찍으셈. 그리고 알바랑 그런 게 다 별도거든요. 자, 퀘스트로 데카 벌 수 있다는 얘기는 서브 퀘스트도 다, 서브 퀘스트도 캐릭별이에요. 서브 퀘스트 캐릭별, 알바도 캐릭별, 요일 알바도 캐릭별로 돌 수 있어. 크게 봤을 때는 자, 그런 거 있죠. 로아에서 barrack 늘리는 거랑 좀 조금은 비슷하다고 보면 돼. 음. 마족 곡물 몇 시 들어오냐고요? 저 근데 어제 밤 새벽 네 시인가 세 시까지도 마족 곡물 안 들어왔어. 그러니까 본인 캐릭당인 것 같아. 아닌가? 여섯 시 기준인가? 모르겠네. 열두 시간당이 캐릭 그 만렙을 딱 찍었을 때 그건가? 아니면 만렙이 아니라 오십오에서 심층을 열렸을 때부터인지 아니면은 여섯 시부터인지 모르겠네. 아, 그리고 마족 곡물도 아마 별도이지 않을까 싶어요. 요거도 마족 곡물도 별도이지 않을까? 이거는 제가 정확히 못 봤기 때문에. 그럼 심층도 부캐로 또 돌 수 있음. 더 돌 수 있음. 전설 노릴 수 있음. 유니크 노릴 수 있음. 그렇습니다. 열린 기준이죠? 아, 그렇구나. 저는 아마 내일 아침에 들어올 것 같은데요? 열두 시간이. 어제 방종할 때까지도 안 들어왔거든 나는. 음, 기준 맞구나. 멤버십 패키지 공유됩니다. 이게, 이거는 이 캐시 샵은 그냥 계정 공유이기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판타지 라이프도 지금 들어와 있는 건가? 아, 이거 들어오는 거야. 이거 계정당이야. 아까 그거 물어보신 분 있죠? 출석 보상 뭐 이거 점검 보상 보시면은 이런 거 있죠? 이런 걸 받기 누르잖아요? 그러면 이거는 여기서 받으면 다른 캐릭터가 못 받는 건데 직접 받으려고 물어봅니다. 이건 계정당이에요. 그러니까 여기서 물품 일괄밖에 안 되는 건 다 계정당이라고 보시면 돼요. 음. 골드는 공유가 안 됩니다.
창고로 안 옮겨지지 않아요? 골드는 별도 벌어야 돼요. 어, 골드 별도임. 별도라 벌어야 됨. 따로 벌어야 됨. 아, 캐릭터 우편, 서버 우편. 아, 그치. 캐릭터 우편 없죠? 그죠? 서버 우편이죠. 서버 우편이라고 써있구나. 계정 우편이 아니라. 그러면 여기서 다른 서버 만들면은 거긴 또, 또 되는 거야? 그런가? 그리고 요런 것도 있죠. 이런 것도 별도라서 일일 미션 이런 것들도 이제 받아서 하면 돼. 너무 좋죠? 문제는 뭐다? 힘들다. 언제 다 하고 있냐. 근데 서버당이라고 하니까 공유가 아니지 않을까? 부서버 캐릭이요? 아, 안 될 것 같아요. 어? 들어가 볼까? 고민되는데? 아니야, 지금 대기자 많아서 이따 새벽에 보자. 점검 보상 혹시 데이 안에 들어와 있나 보자. 아, 궁금해. 궁금한데? 이따가 대기자 없을 때 가자, 그거는. 자, 요렇게 부캐 키우면 좋은 이유 한번. 어, 제가 미처 뭐지? 몰랐던 부분도 좋은 게 있네요. 그죠? 이렇게 확인하시고, 아, 시간 남는다 하신 분들만 하세요. 부캐는. 요일 던전은 보통 초기화가 여섯 시라 그때 열리지 않을까요? 던컨으로 서버 이동하신 건가요? 아니, 던컨문에서 시작했는데요. 이거 그리고 아, 캐릭터 열다섯 개 직업. 직업 열다섯 개고, 자, 요렇게 한번 확인하시고 키우실 분들은 <laughs> 키우시기 바랍니다. 자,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한 번씩 꾹 눌러주시고요. 감사합니다. 그리고 이때쯤에 우리 확인해야 될 게 있죠. 요런 거 하면 이제 내 방송 보신 분들 알 거야. 이때쯤에 여기 영상은 고정 댓글, 라이브는 채팅창.
오늘 미남님한테 가르쳐주고 용기 얻어서 갤러리에 검술사 글 썼더니 개념글 갔어요. 우리 같이 사월 도적이나 기다리죠?
어, 그거? 사일 이일 뭐지? 그거 한 거? 오이, good. 자, 여기 어, 어디 가냐. 감사합니다. 저도 덕분에 딜 사이클도 알았네요. 여기 링크 클릭하시면 따란 크리에이터즈 등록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요거 향후 혹시나 어, 쿠폰이 나올 시에는 제가 발송을 드릴 수 있는 거 한번 응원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열 명 더 늘었어. 좋았어. 마비노기 크리에이터즈 일 등. 틈새시장 노리기. 감사합니다. 아, 이제 틈새시장이 아니게 됐다고? 다들 마비노기 하러 오고 있다고? 세상에. 감사합니다. 사실 제가 부캐 키우는 게 저거 저런 이제 이런 이점들 있죠. 그러니까 이런 이점들 때문에 키우는 거 아니고 사실 처음 부캐를 키우려고 결심한 거는 아, 다른 직업도 해보고 싶어서 궁금해서.